한번 물어볼까? 아, 나 DT야.
휴톤 0레벨이거든?
디아나 간다. 디아나야. 우리 디아나, 어?
응.
도장.
응?
내가 갈게. 상자만 부수고. 로시가 간다.
방해는 안 되는 법.
에? 뭐야 얘.
자중하세요.
뭐야 얘.
거기 다 간다, 다 간다, 다 간다.
까비.
나 죽는다. 헤이, 쏘리.
물건 깼어.
나이스.
로시 죽겠는데?
안 죽어 안 죽어. 쟤 천상비 남아있어. 에? 얘 1차 궁이네? 아씨 반응하려고 그랬는데.
어?
죽을 듯?
엘리샤 스페 빠짐. 아씨 저 계열받네.
임무를 시작하겠다.
뒤가 비어있는 느낌인데? 다무가 돌지 안 돌았네? 다무다.
케니아. 오딜.
방해는 안
<laughs> 좋은데?
이길라고.
방해는 안
자중하세요. 깔끔하게 처리하세요.
방해는 안 되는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그냥 줄줄이 소세지처럼 계속 나오는데 때리고 있으니까.
맛있어.
그렇구만.
<laughs>
토너먼트인가 봄.
일로 가야지.
휴톤은 뭐 라인 밀고 있고 이거 뭐 신기한데?
방해는 안 되는 것.
정면?
아까처럼? 여기로 안 오나? 쭉 빼냐?
<laughs>
그러네. 어!
얘 블링크 있다. 응?
나이. 칼이 더러워져.
너 겁나 신났네. <laughs> 이게 되니까 하는 거지.
한 잡는다.
뒤에 다무 들어왔다. 뒤에
적절하군.
어쩔 수 없었다고.
먹어줄게.
왜? 나 못 받았어.
에? 먹어준다 했잖아.
그러니까 나 메커니즘을 잘 몰라가지고. 어,
레이.
이게 안 맞.
원더. 더블.
까지 있어?
얼마나 잡고 싶으면
그니까.
깔끔하게 처리하세요.
공지다.
쌓인 게 많은가?
어? 엘리셔 저거 짝짝짝 진짜 짝짝짝 소리 나네?
방해는 안 되는 것.
블링크 있냐?
없어. 방금 빠졌어.
어, 쟤 뭐야?
쓸데없는 걸 뱉.
어! 어이씨!
어, 아!
<laughs> 피터 공 캔슬 당했다. 홀리 쉣.
어!
힘을 보태주십시오.
공지인데 나 이거 맛있게 먹고 싶거든.
저의 실수입니다.
빼는 게 어떤? 한빈이 왜 들어갔노? <laughs> 빼라 빼라.
아, 좀만 어그로 끌어봐. 나 이거 먹게.
어그로가 아니라 죽겠는데?
아이씨, 내려온다 애들. 아,
나 가봄. 저 휴터롬.
피 별로 없긴 한데. 피터 붕붕했다. 아, trooper 뺏겼겠다. 많이 뻗쳤다.
아유, 아쉽구만. 그래도 다 뒤져가는 그 상황에서 많이 버티긴 했다.
그니까.
어디다 버려줄? 귀찮게 됐다.
나이스.
쓸데없는 걸 배.
뒤에 다무, 뒤에 다무.
어?
오, 겁나 센데. <laughs>
아이씨.
<laughs>
기억 안 타져요.
저거나 먹으러 가자.
장이야, 나 빼야겠다. 이거 다 나와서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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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상황이 좋지 않다. 너의 실수다.
저거 빼.
예습에 빠졌어, 디아나. 오, 씨발. 오, 씨발.
<laughs>
어쩔 수 없었다고.
<laughs> 다 아이작한테 간다. 아이작이 맞으러 갔어. 마중가 봐.
맞고 싶었어?
맞고 싶어?
파란 주먹?
아니 그 루시 지켜주러 가다가 맞았어. 아 그니까 빼자니까 씨. 나 이거 막판.
좋은데?
오. 와 이게?
귀찮게 됐다.
갈 거야?
일격에 베어주겠다. 방해는 안
이거 블링크 있을 거야.
묶었어. 어. 10년.
힘을
판타스.
나이스.
칼이 더러워져. Double kill, triple kill.
<laughs> 한 번만 띄워줄래?
판타스.
아, 핵펀치에 터졌어.
칼 적절하고.
어?
칼이 무뎌졌다.
기다리실 거예요.
어?
방해는 안 되는군.
잘 살아남네 다들.
내가 못 살아남을 것 같긴 한데.
어쩔 수 없었다고. 자중하세요.
디아나 반.
저의 실수입니다.
에이.
항상 trooper 때만 터져.
오.
적절한
해방이야?
칼이 좀 더러워지게.
최방이지만 내가 하나만 물어본다면? 아, 내 궁.
쓸데없는 걸 해.
거예요.
어, 좋은데.
더블 킬.
어디 갈라고?
더러워져. 적절한
뭐야?
방해는 안 되는군.
아, 정무랑 나랑 나란히 14.